드라마델리입니다. 신데렐라게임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드디어 구하나의 친아빠가 나타났네요. 하나야, 아빠 알아보겠니? 구하나는 은총이를 데리고 이제 곧 신여진의 집으로 들어갈 예정이었죠. 이미 신여진은 유진이 쓰던 방을 모두 비우고 구하나와 은총이가 편하게 쓸 수 있도록 인테리어까지 완전히 해놓은 상황입니다. 아빠? 우리 아빠 맞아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다리는 또 왜 그런 거고요? 구하나는 갑자기 자신 앞에 나타난 아빠를 보고 꿈인가 생신가 싶어 볼을 꼬집어 보았네요. 구하나의 기억 속 아버지는 일곱 살 때 화재로 돌아가셨습니다. 더구나 어린 나이의 기억이긴 하지만 구하나의 아빠는 몸 어딘가가 불편했던 사람이 아니었는데요. 하지만 지금 자신 앞에 서 있는 아버지는 다리가 한쪽이 없었습니다. 다리 대신 목발에 의지를 한 초라하고 남루한 모습이었는데요. 미안하다. 이제 나타나서. 구하나는 갑자기 혼란이 왔습니다. 왜냐면 아버지는 분명 자신이 일곱 살 때 화재로 돌아가셨다고 했습니다. 너무 어린 나이라 화재가 난 후 어떻게 수습이 됐는지 모르지만 주변 사람들 말에 아버지는 화재 현장에서 벌써 목숨을 잃었다고 들었었는데요. 그래서 구하나는 보육원으로 바로 보내졌고 이상한 양부모를 잘못 만나서 힘들게 살다가 결국 원래 있던 보육원으로 돌아왔었죠. 거기서 은총이 엄마 이두나를 만났던 것이고요. 만일 아버지가 살아있었다면 구하나는 왜 그때 세상을 떠난 걸로 잘못 알고 있었던 걸까요? 그리고 이제까지 아버지는 왜 아무 연락도 없었던 걸까요? 더구나 더 많이 궁금한 건 지금에 와서 아버지가 왜 갑자기 자신 앞에 모습을 드러낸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더구나 신여진은 구하나가 아버지로 알고 있는 그 사람이 친아빠가 아니라고 했죠. 그 사람은 바다에 빠진 구하나를 우연히 발견하고 구해준 사람이라고 했는데요. 구하나가 그 사람을 아버지로 기억하는 이유는 한동안 구하나를 맡아서 보호를 해주었기 때문에 어린 마음에 그렇게 생각이 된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구하나는 일곱 살 때보다 더 어린 시절에 그 아버지 모습의 기억이 여전히 남아있었지만 아마도 그것은 자신이 바다에 빠지고 기억상실이 오게 되면서 잘못 심어진 기억이라 스스로 지워버리려고 애를 썼던 상황이었는데요. 내가 그때 화재로 너무 많이 다쳤었어. 나중에 깨어났을 때는 이미 너는 보육원으로 가고 없더라고. 아버지는 구하나를 찾아 헤맸지만 만날 수 없었고 더구나 화재로 다리를 잃은 입장이라서 구하나를 데려온다고 해도 입에 풀칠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야, 내게 정말 중요한 해야 할 일이 있었단다. 아버지는 화재가 우연히 일어난 게 아니라고 했네요. 자신과 구하나를 없애려고 누군가가 일부러 그 일을 저지른 것이라 했는데요. 그래서 아버지는 구하나가 연락이 끊어진 게 오히려 다행이라 생각하고 자신들을 없애려고 했던 사람을 찾아다녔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요? 그 범인은 찾았어요? 아버지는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네요. 하지만 누군지 알고는 있지만 구하나에게 말을 해줄 수는 없다는 듯이 굳게 입을 다물어 보였었죠. 내가 이런 모습으로 내 앞에 나서기는 정말 싫었어, 하나야. 차라리 이 세상에 없는 사람인 게 구하나한테는 더 나을 것 같아서 숨어 있었다고 했습니다. 아빠, 그건 아니지. 아무리 초라하고 아무리 비참한 모습이었더라도 구하나에게 아버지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었는데 왜 아버지가 그런 판단을 하고 숨어 지낸 것인지 구하나는 알 수 없었네요. 하지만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그렇게 숨어 살던 아버지가 지금 이 순간 왜 구하나 앞에 나타난 것인가 하는 것이었죠. 내가 곧 신회장 집으로 들어간다고 들었는데 구하나는 아버지가 그것까지 알고 있다는 게 놀랍기도 했지만 더 이해가 되지 않는 건 그 정도를 알고 있다면 자신이 친엄마를 만났다는 것까지 모두 알았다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본인은 친아버지가 아니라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요. 그런 상황에 왜 지금 자신을 찾아온 걸까 더 헷갈릴 수밖에 없었네요. 하나야, 나는 내가 그 집에 들어가지 않았으면 정말 좋겠구나. 이제야 아버지가 구하나를 찾아온 진짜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아니, 그 집에 들어가서는 안 돼. 절대 안 된다. 아버지는 처음보다 훨씬 강력해진 목소리로 말을 했네요. 왜요? 나는 그 집 딸인데 왜 안 돼요? 아버지는 무슨 이유로 반대를 하는 거예요? 아버지가 진짜 저랑 어떤 관계인 사람이길래 이렇게까지 나서는 거예요? 구하나는 하고 싶은 말들이 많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네요. 자신조차도 지금 이 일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 혼란과 혼돈 속으로 점점 빠져드는 기분이었기 때문입니다. 정말 구하나를 찾아온 이 남자는 누구일까요? 구하나가 얼굴을 알아보는 걸 보면 분명 어릴 적 아버지로 생각했던 그 사람이 맞는데요. 왜 화재로 세상을 떠났다고 하고는 이제까지 숨어 있었는지. 그리고 하필이면 구하나가 신데렐라로 등극하는 바로 이 순간에 그 앞을 가로막고는 신여진 집으로 못 들어가게 하는지 몹시 궁금한데요. 이제까지 드라마에 표현된 서사를 중심으로 아주 상세하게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야, 내가 가진 건 모두 내 것이야. 해성그룹의 회장 신여진이 구하나에게 했던 말입니다.
구하나는 유전자 검사를 해서 신여진과 자신이 친모녀 관계라는 증명서까지 받았네요. 누군가 자신을 속이려고 거짓말을 한다고는 꿈에도 생각할 수 없는 입장인데요. 더구나 신여진이 해성그룹의 회장인데 왜 그런 걸 거짓으로 꾸며서 자신 같은 사람을 딸로 삼으려고 할까? 조금도 의심할 구석이 없었습니다. 당연히 친하게 지내는 황진구가 그 모든 상황의 일을 맡아서 해주었기 때문에 진짜 의심의 여지 없이 더욱 신뢰를 했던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구하나는 자신이 갑자기 신여진의 딸이 되었다는 것이 실감이 나지 않지만 어쨌든 받아들여야만 하는 입장이 되었던 거죠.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구하나가 신여진의 딸이라는 분명한 증거가 나와서 딸이 된 게 아니라 은총이에게 보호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구하나가 가짜 딸이 되었다는 것을 말이죠. 솔직히 신여진과 황진구 또 윤성호는 이 조작된 사실을 다 알고 있는 입장입니다. 윤성호는 신여진이 이런 식으로 구하나를 이용해 먹는다는 걸 이해할 수 없는 성정이지만 신여진 옆에 밀착해 있는 황진구는 사실 모든 일을 처음 계획하는 과정부터 신여진과 함께했기 때문에 이런 결정에 큰 역할을 한 인물입니다. 황진구는 구하나에게 호감을 많이 가지고 있죠. 보고 싶어요. 은총이가 보낸 문자를 구하나 것으로 알고는 밤새 가슴이 설레었던 황진구입니다. 구하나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면서 정말 좋은 사람으로 여기고 있는 입장인데요. 그런 황진구가 구하나를 가짜 딸로 만드는 데 역할을 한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늘 힘든 일을 골라서 하고 희생하면서도 그 일을 보람되게 생각하는, 그러다 보니 힘들고 험난한 삶을 살아오게 된 구하나가 이제는 좀 편히 살았으면 하는 생각에서였는데요. 하지만 벌써부터 황진구는 신여진의 계획에 동조한 자신의 판단이 정말 옳았던가 조금씩 회의가 들고 있네요. 신여진은 구지석이 구하나와 인연을 끊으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는 차라리 잘 됐다고 했죠. 자신에게 필요한 사람은 구하나와 은총이밖에 없으니 입양으로 인연이 된 의붓 동생들하고는 더 이상 이어질 필요가 있겠냐고 말이죠. 할아버지, 우리 이모 소원은 우리 가족이 모두 행복하게 함께 모여서 사는 것이에요. 은총이 소원을 이뤄달라며 윤성호에게 매번 했던 말이 이것이죠. 구하나에게 구지석을 비롯한 그 동생들은 자신의 삶에 너무도 소중한 인물들입니다. 그 동생들이 자신 옆에 있었기 때문에 구하나는 그걸 힘으로 지금까지 버티며 씩씩하게 잘 살아왔던 것인데요.
그 동생들이 구하나에게 어떤 의미인지 아는 황진구로선 신여진이 잘못 판단하고 있다고 막으려고 했지만 신여진은 황진구의 말을 아주 가볍게 듣고 말았습니다. 그만한 대가를 내가 주잖아. 구하나는 아직 어린아이와 같아. 돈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고 있으니 말이야. 돈 맛을 알고 나면 그렇지 않을걸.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신여진은 오히려 황진구에게 구하나를 얼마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하냐고 핀잔을 주었습니다. 이제 구하나는 자신의 딸이라고. 실제 형제도 아닌 동생들 버리는 게 뭐가 대수냐고 강하게 반박을 했었는데요. 이런 말까지 들은 입장이라 황진구는 자신이 구하나를 윤유진으로 만든 게 정말 잘했던 일인가 회의를 가질 수밖에 없겠네요. 사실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신여진은 자신의 딸로 구하나를 들이게 되면서 은총이를 구하나가 입양하도록 만들 생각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끼워 맞추나 저렇게 끼워 맞추나 은총이는 자신의 손자가 되는 것인데요. 과연 신여진의 생각대로 그렇게 흘러갈 수 있을까요? 지금 구하나의 친아빠가 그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구하나를 찾아왔는데 말이죠. 친아빠는 구하나가 신여진 집에 들어가지 못하게 막으려고 하지만 이미 그 결정은 늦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신여진의 딸 윤유진으로 모든 서류가 등록이 되고 문서화되었기 때문에 다시 되돌리기가 쉽지 않은데요. 사실 우리가 짐작하듯이 구하나가 신여진의 친딸인 건 맞습니다. 구하나가 윤유진은 아니죠. 유진이는 최명지의 계략으로 인해 의문의 사고를 당해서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육 년이나 지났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구하나의 친아빠와 신여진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친아빠가 의심했듯이 그 화재 사건이 누구와 연결이 되어 있는지도 잘 알아봐야 하는데요. 신여진은 결혼하기 전 첫사랑과의 사이에 구하나가 생겼고 집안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아이를 낳아 첫사랑과 신혼을 꾸리려고 했던 게 분명합니다. 서로 너무도 사랑하는 사이였기 때문에 아버지가 운영하는 사업체를 물려받거나 하는 일은 신여진의 관심사가 아니었는데요. 그래서 신여진은 집안의 반대를 꺾어놓기 위해 일종의 도발을 했습니다. 몰래 첫사랑의 아이까지 낳아버리기로 말이죠. 아기까지 생긴 후라면 집안에서도 어쩌지 못할 거라 신여진은 생각했던 건데요. 하지만 신여진의 친정아버지 생각은 달랐죠.
무남동녀 외딸로 태어난 신여진을 어려서부터 기업가로 훌륭히 키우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 바쳤던 입장에서 배필로는 모자람이 많은 사람을 사위로 삼을 수는 없었던 것인데요. 그래서 신여진이 아기를 낳자마자 잘못된 것으로 꾸며놓고는 첫사랑 남자를 찾아선 그 아기를 데려다 주었습니다. 신여진과는 절대 결혼이 불가하다면서 다시는 자신들 앞에 나타나지 말고 아주 멀리 아이를 데리고 떠나라고 말이죠. 어느 정도는 먹고 살 만큼의 경제적 지원도 해주었지만 당연히 다시 눈에 띄면 안 될 거라고 무서운 위협의 말도 했던 건데요. 무엇보다 갓 태어난 자신의 아이를 아주 소중히 보호해야겠다 싶었던 첫사랑 남자는 자신의 딸 구하나를 데리고 멀리 도망을 가버렸습니다. 출산을 한 신여진이 정신이 들었을 땐 이미 아이는 생명을 잃은 것으로 되어 있었고 첫사랑은 말 한마디 없이 자신을 떠난 후였네요. 충격받은 신여진은 한동안 고통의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이가 잘못된 것도 너무 마음이 아픈데 미래를 약속했던 첫사랑이 그렇게 말없이 떠나버렸으니 세상을 다 포기하고 싶을 만큼 자포자기하는 생각이 들었었죠. 얼마의 시간이 지나자 사람을 더 이상 믿을 수 없다고 판단한 신여진은 아버지가 정해둔 혼처의 남자와 결혼을 했죠. 그가 바로 윤성호이며 그와의 사이에 태어난 딸이 바로 윤유진인데요. 이래서 구하나와 윤유진 사이에는 나이가 두세 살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 일을 겪은 신여진은 모든 걸 망각하는 것 말고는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남자도 첫아이도 세상에 없다고 생각하고 까마득 잊어버렸던 거고요. 하지만 첫사랑에게 버림받은 것까지는 잊을 수 없었죠. 그래서 신여진은 그 일 때문에 사람을 사랑하는 순수한 마음을 모두 잃어버리고 말았던 것 같네요. 가업으로 키워온 해성그룹을 물려받고는 가정조차 등한시하면서 회사 일에만 몰두하고 살았으니 말이죠. 지금 신여진이 구하나의 의붓형제들을 가볍게 생각하는 것도 사람 사이에 입은 상처 때문에 그런 진정성을 가진 감정들을 전혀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당연히 구지석의 부모를 금전적으로 압박해 벼랑으로 밀어버리다시피 한 것도 그런 맥락에서 행해졌던 것이고요. 갓 태어난 구하나를 데리고 멀리 떠난 구하나 아빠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곳에 꽁꽁 숨어서 세월을 보냈었죠. 신여진을 많이 사랑하긴 했지만 그녀의 딸인 구하나를 키우며 사는 삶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자신 옆에는 항상 너무나 예쁜 딸 구하나가 함께했으니까요. 구하나 역시 아빠를 세상의 전부인 줄 알고 사랑하며 따랐었는데요. 그러다 구하나가 일곱 살 되던 해 바로 그 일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집안의 불길이 치솟았고 자칫 잘못했더라면 구하나까지 목숨을 잃을 만큼 무서운 화재였던 건데요. 무사히 구하나는 밖으로 내보냈지만 자신은 온전하지 못했습니다. 무너지는 기둥의 다리가 망가지면서 독한 연기를 흡입해 기절하고 말았는데요. 구사일생으로 도움을 받아 병원에서 정신을 차렸을 때는 이미 세월이 한참 흐른 후였던 것 같네요. 처음엔 구하나를 찾아 헤맸지만 나중에는 그 일을 그만두었습니다. 왜냐면 자신의 집 화재 사고에 치명적인 단서를 발견했기 때문이었죠. 신여진의 집과 관계되는 사람이 자신과 구하나를 없애려고 했다는 사실이었는데요. 그래서 구태여 찾을 수 없는 구하나를 더 이상 들추지 않기로 해버렸네요. 혹시 또다시 위험해질까 큰 우려가 되어서였죠. 자신은 이미 다리를 잃은 불구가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구하나를 보호할 입장도 안 되었으니까요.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야 구하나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알게 되었지만 다리 때문에 사람 구실도 못하는 자신이 구하나에게 짐이 될까 그저 멀리서 지켜보면서 지금까지 왔던 건데요. 그러다 알게 되었죠. 구하나가 나이까지 고쳐서 신여진의 둘째 딸로 둔갑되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친엄마를 만나게 된 건 다행이지만 그 집에 들어가서 사는 건 절대 안 된다 생각했던 구하나 아빠는 하는 수 없이 자신의 신분을 드러내면서까지 구하나를 만나러 오기에 이릅니다. 왜냐면 자신과 구하나를 없애려고 화재를 저질렀던 사람의 정체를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은 바로 최명지의 남편이었죠. 신여진의 아버지는 멀리 도망가라고 해놓고는 내내 구하나와 아빠의 존재가 거슬렸던 것 같네요. 그래서 최명지 남편을 시켜 화재까지 일으켰던 건데요. 지금 최명지 남편 역시 오래전 세상을 떠났지만 최명지와 윤세영이 그 집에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구하나 친아빠는 그 집에 들어가는 걸 어떻게든 막고 싶은 심정이었던 것이죠. 하지만 모든 내막을 다 알지 못하는 구하나는 결국 신여진의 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는 신여진이 자신을 속였고 더구나 최명지가 자신의 동생 유진의 목숨을 빼앗았으며 자신과 친아빠를 해치려고 했던 무리라는 걸 마지막엔 알게 되는데요. 아마도 모든 진실을 알게 되면서 친엄마인 신여진이 자신을 속였다는 사실에 많이 실망하지만 우선 최명지와 윤세영에게 가열찬 복수를 하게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빨리 구하나가 윤유진의 이름으로 신여진 집으로 들어가 최명지와 윤세영에게 멋지게 복수하는 과정이 그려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신데렐라게임 드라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